악의 끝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사랑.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세상은 갈수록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삼십육 편은 그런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시인은 전반부에서 악인의 특징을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악인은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고 자신의 죄가 결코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며 스스로를 속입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거짓과 속임수가 흘러나오며 심지어 잠자리에 들어서까지 어떻게 하면 악을 행할지 궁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적나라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러한 악의 어두움에 매몰되지 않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땅은 악인의 꾀와 불의로 가득 찬 것 같지만 사실 이 세계를 덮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거대한 사랑입니다. 주의 의는 흔들리지 않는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끝을 알 수 없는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고 애굽의 군대에서 건져내셨던 것처럼 오늘도 연약한 인생들과 짐승들까지도 세심하게 돌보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은 그 보배로운 사랑을 의지하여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합니다. 그곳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풍족함이 있습니다. 주의 집에 있는 신령하고 살찐 것으로 영혼이 만족함을 얻고 주께서 친히 베푸시는 기쁨의 강물을 마시게 됩니다. 인생의 갈증은 세상의 성공이나 쾌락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께 나아갈 때만 진정한 해갈이 일어납니다. 주의 빛이 우리를 비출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삶의 참된 의미와 나아갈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신뢰하는 모든 성도님에게 이러한 풍성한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깊은 숲속에 길을 잃은 한 여행자가 있었습니다. 사방은 어두워지고 맹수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오자 그는 극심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멀리서 작은 등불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 빛을 따라간 곳에는 튼튼한 성벽을 가진 집이 있었고 주인은 여행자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여행자는 성벽 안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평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성 밖에는 여전히 비바람이 치고 맹수들이 어슬렁거렸지만 성 안은 안전하고 풍족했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세상이라는 숲은 험하고 악의 세력은 우리를 위협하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거대한 성벽 안에 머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안식을 누립니다. 주님은 우리의 등불이시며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계속적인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멈추지 마시고 정직한 자들에게 주의 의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시다.
교만한 자들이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게 하시고 악인의 손이 우리를 삶의 자리에서 쫓아내지 못하도록 지켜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악인들은 결국 자신의 죄악 무게에 눌려 넘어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될 것이지만 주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는 영원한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어둠 속에서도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빛 안에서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보배로운 인자하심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악인의 꾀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참된 평안과 풍족함을 누리게 하소서. 주의 빛으로 우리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의를 찬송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